이름. 잘 들어봐. 희한해. 이 남자 사주를 듣는데 우리 같은, 우리네 같은 사주야. 어. 이 사람, 사, 이 사람 사주가 머리 깎고 스님이 되지 않으면 우리같이 무업을 하라는 사주를 가졌어.
음, 맞아요.
맞아?
네, 스님이에요.
어. 아, 스님이야? 어. 잘 들어. 근데 언니 사주를 보면 있잖니? 언니는 내 옆에 사람이 없어야 돼. 언니는 지금까지 노처녀였어야 돼. 맞아?
네, 네.
시집 간 적 없어요? 어. 언니가 이 남자랑 지금 결혼을 하고 싶어서 지금 나한테 물어보러 왔잖아. 근데 스님이 결혼이 돼? 난 근데 언니, 언니랑 이 남자 사주를 넣는데도 참 특이하지?
네.
왜 짝사랑 같지? 언니만의 짝사랑 같은데? 이 남자는 내가 볼 때 그냥 가만히 있는 것 같고, 어, 언니는 계속 문을 두들기는 형국이래.
그 절에서 만난 스님인데요.
응,
엄청 이제 잘해주고 사업을 하다 보니까 뭐 절에 뭐 필요하다, 스님이 뭐 필요하다 하면 뭐 시주식으로 처음에는 내기 시작했는데 그게 점점 점점 돼서 커지는 거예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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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랬는데 어쨌든 잘해주니까 이제 뭐 거의 남자친구처럼 된 거죠. 그래갖고 혹시나 싶어갖고 이제 궁합을 지금 보러 온 거예요.
응. 남자친구처럼 된 거죠라는 말은 틀린 말 같은데? 남자친구지. 야, 몸 섞었으면 남자친구 아니니?
근데 또 혹시 스님이니까 그래서 결혼을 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이 사람이 돈만 진짜 바라고 많은 건지.
응. 근데 미안한데 이 남자는 있잖니. 결혼할 마음이 없어. 그리고 이 남자는 내가 볼 때 끼가 다분해.
근데 계속 응.
당신 같은 여자가 한두 명이 아닐 것 같아.
근데 계속 말로는 이제 결혼할 거다 할 거다 결혼해도 되는 스님이다 하기는 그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하는데 조금 더 이제 이 저를 좀 키우고 안정된 다음에 하자 하자 계속 이런 식이었거든요.
어.
그러니까 믿을 수밖에 없고 돈을 계속 갖다 줄 수밖에 없었던 거죠.
난 내가 볼 때 이 결혼이 성사가 된다? 궁합을 보기 전에 성사가 된다? 이건 아닌 것 같아. 그리고 난 또 하나 이상한 게 그 절에 그 돈이 들어간 건 맞아?
뭐 어쨌든 저는 뭐, 어, 뭐 필요하다 뭐 필요하다 하니까 계속 줬는데 그게 절로 들어가는지 개인으로 들어가는지 그거는 모르겠어요.
어. 언니 나는 이게 정신을 조금 차려봐야 된다 생각이 들어.
그건 만약에 이 사람 결혼하면 이 돈을 받을 수는 있을까요?
언니는 결혼이 하고 싶은 거야? 돈을 받고 싶은 거야? 뭐를 하고 싶은 거야?
아니 이제 결혼을 목적으로 했는데 그렇게 투자한 거지 아낌없이.
어.
근데 이런 식으로 뭐 여자도 많다 다른 거 있으면은 저도 또 다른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갖고요.
내가 볼 때 결혼에 운이 없어, 이 남자가. 이 남자는 결혼할 마음이 없는 사람이야, 언니.
아예요.
그리고 미안한데 언니도 시집을 가려면 시집에 운기가 있어야 되는데 언니는 옆자리에 언니 집 안으로 들일 남자가 없어. 밖에서 만날 남자는 많을지 몰라도 집 안에 들일 남자는 없어. 미안한 얘기인데 언니 처녀 귀신 들어봤지? 언니는 처녀로 생을 마감하시는 사주팔자야.
아, 제 생각에는 자꾸 말로는 하자고 하는데 계속 정확 없이 미루고 미루고 하는 거 보니까 약간 그 여자의 느낌으로 혹시 뭐 다른 여자들도 있나 그게 또 걸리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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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음, 대답을 안 하는 건지도 모르고.
음. 내가 볼 때 이 사람 자체를 보면 언변도 좋고 이 스님이지만 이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훈남형인 것 같아.
네,
훈남형인 것 같아. 그래서 옛날 어른들 말을 할게, 언니야. 어, 얼굴값을 한다고 내가 볼 때 이 스님이 얼굴값을 하시는 것 같아. 그래서 우리 언니야가 지금 이렇게 답답한 게 계속 갈 거야.
너무 답답해서 오죽했으면 여기 왔어요.
어, 근데 미안한데 둘의 인연법은 없어. 결혼 못해.
그럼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돈 같은 거 뭐 한다 결혼을 전제하면서 말하면서 하면은 그거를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엄청 많이 갔거든요.
음. 얼마나 갔어요, 언니?
아, 한 칠, 팔억 정도? 어.
자, 이걸로 명댐, 복댐 했다 생각하고 이 돈은 없다 생각하고 언니 이 남자랑 빨리빨리 정리해. 더 이상 돈 들어가면 안 돼.
그런데 사실은 돈도 돈이지만 좋아해갖고 저는 결혼까지 할 수 있을 거다 생각하고 왔거든요.
아,
결혼은 절대 안 되는 거예요?
양갓집 기수가 어, 저기 마당새랑 연분이 났는데 마당새는 직업이 마당새라 여기도 마당새고 저기도 마당새고 우리 양갓집 기수는 목매고 있는데 어떡하면 좋니? 이 형국을 어떡하면 좋아? 내가 볼 때 안 돼, 언니. 응, 응, 결혼 없어.
안 돼요? 아예 없어요?
어, 이 남자도 결혼할 마음이 없고 언니랑 인연법도 안 되고 궁합이 아무리 잘 맞아도 결혼에 운은 없어. 그리고 언니가 이 사람 자상한 거에 자꾸 끌리는 거야.
음. 외모도 잘생기고 자상하고 엄청 이렇게 차분차분 차분하면서 네.
응. 잘 챙겨주니까. 그리고 김씨 언니가 너무 오랜만에 이런 사랑을 받아봤어. 그래서 뭐에 홀린 사람처럼 이렇게 호로록 빨렸어.
그러니까 일하다 보니까 사업에만 집중을 했지 뭐 누구 만날 그걸 다 놓쳐버린 거죠, 홍기를.
음, 음,
그랬다가 이제 뭐 사업을 하니까 가끔 절에 가서 뭐 이렇게 마음도 정리하고 할, 기도하고 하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잘 다가오신 거예요.
음.
친절하게. 그래갖고 정이, 정이 들은 거죠.
돈 많은 사모님이 왔으니 얼마나 절에서 반갑겠니.
먼저 결혼을 꺼냈기 때문에 제가 더 이렇게 돈을 갖다 투자를 한 거일 수도 있어요.
음. 아유, 마음이 아픈데 무당이 해줄 말이 없네, 언니야. 어떡하지? 나는 다 아니라 그래. 내 할머니는 다 아니라 그러셔.
아가 너 마음 좀 정리해야 되겠다. 돈 나오기도 힘들고 내가 볼 때 이 사람이랑 결혼하는 것도 더 힘들고. 자유로운 영혼이야. 그냥 돈 받을 생각 안 하고 그냥 친구처럼 그냥 얼굴이나 보고 사랑이나 한 번씩 하면서 그냥 그렇게 지낸다 생각해. 이 사람을 내 거로 만든다는 없어.
그럼 이 사람이 스님이긴 하지만 다른 여자하고는 결혼이 있어요? 다른 여자하고는요?
내가 볼 때 이 사람은 저기 영부인 정도 되는 사람이 오지 않은 이상 결혼 안 해.
네. 아, 그래요?
진짜 돈 많고 사모님이 와서 돈으로 휘감아준다 그러면 결혼할까?
음.
이 남자는 결혼할 마음이 없어.
포기해야 되겠네요. 아예.
어.
아예 포기.
어.
여기 잘 온 것 같아요. 정말.
어.
아니었으면 진짜 지금 칠억, 칠, 팔억 정도가 아니라 계속 갖다 했을 것 같아요.
사람이 말처럼 마음이 쉽게 움직여지진 않지만 노력해봐. 언니 이거 노력해서 지금이라도 언니 정신 차려서 좋은 사람 세상에 되게 많아. 근데 언니 사주에 워낙 남자의 공방은 들어서 이걸 어떻게 메꾸려고 하니, 내 팔자에 없는 걸 가지려고 하니까 이렇게 돈도 깨먹고 마음도 아팠던 거야. 그냥 스스로 조금 즐겁게만 살아. 그리고 친구나 하나 두고 살아 언니. 알았지? 신랑 두려고 하지 말고 결혼하려고 하지 말고. 이 남자 말고도 좋은 남자 많아. 우리 언니 너무 이쁘게 생겼어. 꽃같이 이쁘게 생겼으니까 힘들어 하지 마. 언니 다른 거 다 둘째치고 지금 있는 사업 조금 더 키워서 얼렁 마이너스 친 거 메꿔.
사업은 잘 될 것 같아요.
언니 사주에 돈복은 있어. 어, 그래서
남자 복이 없고 <laughs> 돈복만 있네요.
아유 그게 언니 얼마나 좋아. 연하 만나 연하. 그리고 절도 바꿔. 그 절 가면 더 생각나니까 절도 바꾸고 불공 드리는 거 좋아.
음, 네.
그러나 불공도 어느 선이야. 몇백억 자산 가면 그렇게 해도 되지만 적당선에서. 어.
알겠습니다.
네 언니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